지난 십이월 한국으로 깜짝 방문을 했었는데요. 일주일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어떻게 시간을 보내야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저는 친구들이 가장 많이 있는 고양국제고등학교에 놀러가기로 했습니다. 러시아도 지나고 열네 시간이라는 긴 비행 끝에 무려 팔 개월 만에 방문한 고양국제고등학교는 어떨까요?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야, 야.
나레이션 다신 안 하겠습니다. 안녕. 한국은 날씨가 안 좋네요. 아, 고양국제고로 바로 갈 생각입니다. 공, 공, 공차. 네, 에반 것 같아요. 말도 안 돼. 아, 열한 시에 여는구나. 삼각대 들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좀 많이 쳐다보시네요. 아유, 부끄럽다. 근데 괜찮아요. 저 지금 교복을 안 입고 있으니까. 시키지도 않은 선물을 주겠다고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은 그 여러분도 잘 아실 것 같은 진서랑 인성이라는 친구랑 같이 입소를 할 때 맨날 같이 왔던 곳인데요.
자유분방하구나. 자유와 시대 아니냐. 이십딱퐁 니가 십딱퐁 투 이런 캐, 캐, 캘리포니아 시바바. 아, 내가 이랬던 건데.
혼자 오니까 어색하네요. 에, 여기 길 맞겠지? 누가 좀 살려줘. 우리 학교 왜 이렇게 언덕에 있어? <laughs> 원래 어. 넘어질 뻔했어. 이거 인간 승리야 진짜. 아이고, 아이고, 다시 오는 고국고. 안녕하세요.
미친 거 아니야? 그냥 너 그냥 너 왜 왜 집 오듯이 오냐고.
어, 오자마자 카메라 들이대는데.
Hi. Hi hi. 지금 무슨 시간이야?
우리 쉬는 시간이야.
야, 못 빼!
야, 김수민 나
Hi.
우리 포커네 쳤어.
Hi. 반가워요.
야, 빨리 고백해줘 빨리. 야, 미국 사람 야 이거 브이로그야?
어, 어, 네. 네, 찍고 있습니다.
내가 너한테 주려고 카드를 샀어. 그리고 쓰지 않았지.
써, 써, 써.
기술 뒷방 가자, 뒷방.
뒷방 가려고요, 지금.
야, 야 뭐야 나 이거 만지는데 약간 약간 에이아이 만지는 거 같아.
커, 커플이 된 이영준입니다.
진짜? 어, 더 크게 얘기했어.
야, 어, 김수미 키가 더 작아진 것 같아. 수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생각을 뭐. 아, 여, 아, 야, 여.
안녕하세요.
나 문제역 때 카드 사달라 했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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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연.
네. 출연, 출연, 출연. 야, 내가 갈라 그랬는데. 잠깐만. 내가 갈라 그랬는데. 너. 아, 저 유튜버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야, 너 교복 안
야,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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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만. 칠만, 칠만.
수민아, 나 어제 힘들었어.
진짜? 수민아, 진짜야. 김수민, 야! 야! 얘 내려왔다. 잠깐만, 내 얼굴.
언니, 언니, 안녕.
야, 내 동쳤어.
괜찮아, 우리 아직 요즘 쉬어. 저희는 지금 서, 저는 지금 손예진이랑 썸바디를 보고 있었어요.
맞아요, 썸바디 개꿀잼.
야, 근데 나도 헬스 그거 봤어.
안녕하세요. 수민이 친구들이에요.
부끄러워요.
아, 야.
뭐야, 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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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신기하다, 지나가지.
나오고 싶지 않았네?
미안해.
얘들아, 나 입장했는데 아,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선물 왔어.
두 개 가져간다고 고맙다고 해야지, 얘들아.
하나 다
감사합니다.
일 인당 일 인당 세 개야.
얘들아, 우리가 더 이거 시끄럽게 해줘. 얘가 유튜브에 올릴 거야.
그래.
뭐야, 뭐야, 뭐야.
스페인어 쌤입니다.
맞아요.
고국고, 고국고 학생 일 일 체험입니다. 원래 사복을, 아니 자퇴한 사람이 교복을 입고 있으면 좀 그럴 것 같아갖고 안 입으려고 했는데 너무 너무 쌤들이 볼 때마다 이러셔갖고 어쩔 수 없이 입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일반에서 매력을 담당하고 있는 최민혁입니다.
승환이가 쪽이에요.
일로 와. 승환이 노래 부르는 거 매우 잘해서 한 소절 부탁드립니다.
저 목이 좀 목이 좀 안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십기 홍보 홍보 시간 드리겠습니다.
엠팩 엠팩 빨리 홍보하세요.
야, 십기 탈출해!
김수민이 가고 나서 바뀐 게 있다면?
잘 잖아 지금. 잘 잖아.
야, 너무 야, 너무 한가.
뭐라고? Do you have a friend?
아니 이거 혹시 다시 제발 방송용 방송용.
야, 이거 아니지.
나 살짝 이비에스야. 알아?
슬레이트 슬레이트 주신다. 하나, 둘, 셋.
야, 근데 너 유튜브에서 너무 살이더라.
어, 나 근데 살일 수밖에.
야, 살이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돈이 벌리잖아.
야, 나 한마디만 할게. 한마디만 할게.
퇴근해. 여보세요. 왜? 어, 변했어 변했어. 여러분, 이 학년은 본의 아니를 해주지 않습니다.
I love America.
You shouldn't. You should love Korea.
No.
슬레이트 주신다. 하나, 둘, 셋.
경은 쌤이 있잖아. 내가 그냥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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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갑자기 성주현 쌤이 수민아 이러고. 그래서 쌤이 교실로 가 해서 네. 라고 하면 다시 빠져?
그러네.
아니 진짜 빠져서 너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다시 찐 거지?
아, 뭔 쌉소리야 그게 진짜.
아니야 진짜라니까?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말같이 하고 있어.
야, 그 내가 정승환도 아니고 어 승환아, 야 정승환 또 이어폰 꽂고 있지?
승환이 사춘기였어.
진짜 맨날 쟤 맨날 막 이렇게 꽂고 막 이 이 막 이러고 있다니까. 이 친구는 저희 반에서 가장 예쁜 친구인 김민서라고 하는데요. 저희 반에서 반장을 맡고 있어요. 칭찬해줘도 뭐해.
사춘기야, 사춘기, 사춘기 지금 빨리.
사춘기 일로 와.
야, 사춘기 일로 와봐.
사춘기 특징. 카메라 앞에 안 서고 싶어 한다.
어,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오늘 저희는 안녕하세요라는 신곡을 발표하려고 하는데요. 어, 댓글은 좋아, 좋아요, 구독은 필수, 그리고 악플은 no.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뭐야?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그리고 악플은 절대 no no no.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사 반 조하진입니다.
자, 김수민이 있고 없고 차이. 하진이에게 있어서.
조하진.
약간 마음에 어 약간 뭐지?
지원해줘.
엽기 떡볶이를 샀는데 원래 수민이가 없었으면 엽기 떡볶이가 통을 열었는데 없었는데 지금 오니까 엽기 떡볶이가 생겼다.
쌉소리야.
<laughs> 먹을 게 생겼다. 예.
자, 전룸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이거.
카메라 공포증 생길 것 같아.
뭔 쌉소리야. 옛날에 맨날 나왔잖아. 생얼로도 나왔잖아.
이, 야, 내가 헤매를 안 보는데.
내 건 안 봐?
내 건 보는데. 아, 뿌끼 뿌끼인 거 아니야?
야, 얘 안 봐. 얘 패배 안 봐.
와, 또 언제 나올 수 있을까 내가?
너? 이 년 뒤에 이 년. 나 내년엔 못 와. 나 내년엔 나도 십일 학년이고 해갖고 돈도 없고.
아, 십일 학년이래. 우리 이제 이 학년이네.
그거잖아.
그게 그거지.
약간 어감이 다르잖아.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둘이 인터뷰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사이시죠?
저요? 얘 몰라요.
저 모르겠어요.
뭐 하는 애들이야?
아니, 룸메 룸메 친구가 방에서 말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룸메 친구? 누군데?
아, 아,
아, 최현수가.
그냥- 현수가 정말 칭찬을 많이.
현수가 무슨 말을 하- 무슨 말을? 칭찬?
어, 정말 좋은 친구다.
칭찬 맞아? 칭찬? 칭찬? 아, 와, 욕 박은 거야. 야, 권영수. 야, 아.
야, 노란 딱지 붙는다고 이거.
야, 지금 종 친 거야?
아니, 쉬는 시간.
아, 쉬는 시간이네.
지금 쉬는 시간이야?
어.
아, 이거 주러 가야 돼! 올라.
야, 현수야, 방에서 네가 내 얘기를 그렇게 많이 했다며?
언제?
방금 다 듣고 왔어.
방금 유민이가 그랬어.
아, 유민이가? 아.
그렇게 욕을 많이 했다며?
욕 안 했어, 야. 야.
와, 이건 아니지, 현수야.
아, 욕 안. 아, 야, 이 나와. 야, 내가 말해줘. 뭔 얘기했는지 말해줘, 내가.
아니, 현수가 오해를 현수가 오해를 하고 있는 거야.
뭔 얘기했는지 말해줘? 뭔 얘기했는지 말해줘? 여기 기침해도 되나요, 여기?
아니야. 네? 김치가 사냐고요?
기침해도 되냐고, 여기다.
뭐라고요?
여기다
기침해도 되냐고.
아, 하세요.
기침.
조금 이따가.
아, 알았어. 뭐 이상한 거 하려고?
아, 기침하려고 그냥.
인증, 인증. 받았습니다. 입안, 입안 전달 완료.
하나, 둘, 셋, 찰칵.
예매 잘하지.
예매?
어, 나도, 나도.
뭐 하게?
우리 창목, 창목 콘서트. 예매 좀 해줘. 창목 콘서트. 너도 오셈, 이월 달에.
쌉소리 하지 마.
창목 우리 우리 둘도.
아, 영준님 오늘 <laughs> 고국고 습격을 했어요.
야, 너가 얘한테 내가 너 욕했다고 했다며.
뭐? 야.
야, 내가
어이, 친구, 어이, 친구, 어이, 친구, 좀. 내가 내가 얘 욕했어?
욕했지.
아니, 현수가 방에서 정말 칭찬을 많이 했다.
아, 근데 되게 무미건조했어. 진심이 담겨있지 않았지?
진짜 칭찬
이게 뭐예요?
입은 칭찬이라고 하지만 아니, 수민이 폰.
수민이, 수민이 폰.
아. 와. 그, 그 비지엠 좀.
야, 진서야, 내가 너네 반에 이거 주고 왔어. 야, 진서.
그댄 곁에 없지만.
깔아달래 왜?
내가 이거 사온 거 안 보여?
이거 유튜브.
아, 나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얘기해, 얘기해.
유튜브 좋은 친구죠. 아, 유튜브 좋은 친구. 어, 준서 씨, 제이든, 제이든.
제이든,
그리고 또 다른 친구 누구야?
기억 안 나. 시은이, 시은이.
시은?
야, 시은이 너무 예뻐.
맞아, 너무.
시은이 동생이야, 공사야.
미국에 있는 친구 우리 왕따 수민이 잘 걷어주시고.
야, 수민아, 나, 나 그 준준 친구 구독 안 했어.
뭐라?
꼭 구독하도록 할게. 안녕, 꼭 구독하도록 할게. 듣고 있니?
시은아 너무 예뻐.
시은이가 누구야? 시은아 너무 예뻐.
야, 제이든 존나 잘생겼어. 시은아 예뻐.
맞아, 너 잘생겼어.
시은아 잘생겼어.
사랑해. 시은아 사랑해. 시은아 사랑해. 시은아 사랑해.
어딨어? 김수민 어딨어? 이거 김수민 카메라인데. <laughs> 어떡해, 김수민 사랑.
정 쳤다.
너 누구랑 먹어?
정 쳤다. 몰라, 뒷반이랑 먹을 것 같은데?
알았어, 이따 봐.
오케이, 좀 이따 봐요.
저도 안 입는 교복을 입으셨네요.
아니, 입을 수도 있지, 그지?
저도 안 입는데요.
왜 안 입으세요, 교복 때? 재호야,
재호야 그만하자. 누구 재호야. 재호야 그만하자.
재호야, 재호야, 우리 지원하면
왜 네 개나 했어? 아, 나 이마 왜 이렇게 반짝거려? 국교부를 지원하시면 국교부로 지원하시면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나를 만날 수 있어요.
네. 국교, 국교부도 좋지만 어.
아, 여기 지금 학생회인가요?
아니지만 소통 어울림부 가면 얘를 만나야 돼서 안 돼요.
소통 어울림부.
야, 나도 나도 미국에서 학생이야.
아, 우리 학생.
어, 나, 나, 야, 자기 피알, 자기 피알 시작.
맞아. 우리 학생.
기숙사부. 어.
소통 어울림부.
아씨, 뭐 할 게 없는데?
뭐지?
오면 안효석 선생님 볼 수 있어요.
찾아. 세파 찾아.
플립, 플립, 동아리.
세파 차장이지만 I love 엠팩. 인정, 인정.
동티,
박제, 박제.
아, 글씨 개 같으시네요. 아, 인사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태곤이 도망가네요. 일로 오세요.
파이팅.
아, 태곤이 도망갑니다.
김수민 파이팅.
축구 선수는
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지금 가고 있는데 친구들이 제가 버리고 갔어요. 어떻게 하루밖에 못 보는 친구들 이렇게 버리고 갈 수 있는지 어, 힘들어. 그래서 저는 지금 다리를 건너서 학교로 들어왔습니다. 양치하면 어떤 느낌인가요?
어,
저 양치 안 한 지 이 개월이 돼요. 어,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알았다. 우리 오 반에 계시는 신영경 씨.
네, 저는 앞으로 오 반 학생이에요.
안녕하세요. 예, 선물이야. 너네 반 다 같이 나눠 먹으세요.
진짜로?
인증, 인증할 사람.
선물.
나, 나. 왜 이래? 나 날 반기는 거야, 얘 반기는 거야?
아니, 당연히 너지.
<laughs> 아, 인증, 인증, 인증. 오 반도 받았습니다. 이마 반짝이네? 너 여기 보고 김수민 짱이란다.
어!
왜 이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감, 소감, 소감. 보신 소감.
어, 셀럽 만났다. 어, 나는 맛있는 거 맛있어요.
아, 짧아.
양치하고 있어가지고.
아, 아까 양치하신 분 이미 한 분 계세요. 괜찮아요.
음.
<laughs>
에반데?
자, 자기소개 한번 하시죠.
어, 저는 어, 일 학년 오 반에
야, 대녕 안경줄 껴줘, 안경줄.
아, 안경줄?
아, 지금. 아, 갖고 오세요. 빨리 갖고 오세요.
아, 그럴까요?
아, 진짜? 그냥 그동안 영주가 분량 채우자.
응.
준영아, 일로 와.
우리는 아직 문예를 하고 있어.
아직 문예야?
응.
아직 문예.
네. 하지만 나, 나 미국 학생회. 똥이 없어.
안경줄.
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어, 너무 부담스러운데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맨날 이렇게 찍어요, 괜찮아요.
얼굴을 갖다 박아.
자, 안경.
아, 그럴 수는 없어요.
자, 안경 오 분 홍보 시간 드릴게요.
오.
아, 오 초.
아, 저는 파일럿하고 문화인류학을 하는 법조인이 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뭔 상관이야?
유튜브를 보고 계신 관련자분이 있다면 저를 뽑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아, 이천 분 중에 계실까요?
네.
어, 계시길 바랄게요. 어? 안녕하세요. 수민 유튜브입니다.
아, 싫어. 아! 아, 기본캠
팔이 아파요.
아니, 미안한데 그거 뭘로 찍어?
아, 기본캠 싫다고.
난 카메라.
어, 핸드폰은 안 되네. 선생님 촬영은 돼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방금 플래너를 받았어요.
아, 진짜요?
동심이 성지야. 이게 뭐야? 어! 동심이 공부하는 동아리.
어디 가지?
아, 미안. 나 가만히 있어야 돼.
촉촉한 머릿결이 되었어요.
어, 미국 건데 쌀이 있어요.
아, 네네네. 미국도 쌀이 있죠, 여러분.
그거 야, 우리 배워.
오, 잘 맞아. 안녕하십니까, 인성철 인생입니다. 오랜만에 봤는데요. 오늘은 김수민 씨 선물 한번 받아봤습니다.
자, 고국고 학생들의 일과를 읊어주시죠, 여러분.
예, 진 사람이 치약 먹기. 이게
아니, 아니, 진 거 가위바위보.
너 멍청이야?
아, 내기를 했으면 벌칙을 해야지.
그럼 그냥 일산으로 와.
일산으로 오라고? 안녕.
안녕.